안녕하세요. 천궁선녀입니다.
선생님, 이제 신년 운세 좀 봐주세요.
네.
신년 운세.
신년운세?
응.
신년운세 어떤 거요?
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
응.
범띠 나이별로 쫙 운세 좀 봐주세요.
범띠.
응.
범띠. 범띠를 보면 구십팔 년. 일단 처음으로 구십팔 년생.
구십팔 년.
구십팔 년생 범띠들을 보면 어, 내 부모를 떠나서 타지 생활을 해야 된다든지, 어, 내가 있는 곳을 이동을 해서 다른 곳에서 생활을 한다든지, 외국을 나간다든지, 막 이런 것들이 누군가와 내가 있는 환경들하고 조금 멀어질 수 있는 이런 해운이거든요.
음. 어.
또 위기들이 올 수가 있어요. 위기를 기회로 잘만 바꾸면 이분들은 애들 조금 물리칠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 어, 나의 일상, 공부, 일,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은 뭐 일이겠고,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공부겠고, 조금 성과를 볼 수 있는 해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음.
어, 범띠의 해운에 어, 구십팔 년생들은 어, 조금 성과를 이룰 수 있고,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들, 그것만 잘 선택하시면 괜찮은 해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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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. 그리고 팔십육 년생, 여지껏 힘든 삶 속에서 될 듯 말 듯 하면서 되는 거는 조금 되고 안 되는 거는 많이 안 되고 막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살아왔거든요.
음.
어. 근데 단추구멍을 첫 단추부터 맞춰야 되거든요.
음.
근데 뒤죽박죽으로 맞춰왔어요.
음.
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단추구멍을 조금 첫 단추부터 제대로 끼워야 하는 이런 해운이다 볼 수 있고, 새롭게 시작을 하고 시작을 알리고, 뭔가 요즘에 실패한 것들이 있으면 새롭게 뭔가를 하고 이런 것들인데, 과한 도전은 또 추천하지는 않아요.
음.
음, 내가 뭔가를 배워보고 실패를 또 겪어봤으니까 또 해보고 이렇게 해서 또 좀 새로운 기운들로 새롭게 움직이다 보면 올해는 준비 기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새로운 것들을 시작하기에, 준비하기에 좀 좋은 해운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어.
네.
다음은 칠십사 년생. 어, 칠십사 년생 범띠거든요. 칠십사 년생 범띠들은 건강상의 문제가 좀 생겨난다든지, 응.
음.
이 좀 슬픈 얘기인데 눈물 흐르는 일들이 좀 많다든지, 어, 그게 나로 인해서든 타인으로 인해서든, 어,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좀 떠나갈 수 있는 이런 해운이에요.
음.
뭐 이별을 겪든 뭘 겪든 막 이렇게.
음. 음.
근데 지금부터, 어, 자수성가 있죠. 나 혼자서 독단적으로 내가 뭔가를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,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, 자수성가를 생각한다면 조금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.
음.
어. 뭐 사람들이 떠나가는 건 떠나가는 거고, 나로 인해서 좀 좋은 기운들을 받을 수 있는 이런 해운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조금 새로운 사업을 잠시 멈추고, 어, 나를 다시 되돌아보는 해운?
음.
어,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면 그게 좀 해운이 조금 갈 때쯤부터는 좀 괜찮은 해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음, 그래서 괜찮다.
음.
음.
그리고 육십이 년생, 육십이 년생 범띠들인데요. 어, 범띠이신 분들은 일단 환갑이에요, 환갑.
네.
일단 환갑을 <laughs> 축하하고 여지껏 힘찬 발걸음을 해오시느라고 고생 만만히도 하셨어요. 어, 고생도 많이 하셨고, 뭐 좋은 일든 기쁜 일이든 함께 막 이렇게 사람들하고 웃고 웃으면서 살아왔는 세월이 맞는데, 건강하게 만수무강하기를 좀 기원을 해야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봄에는 좀 망신살이 뻗칠 수가 있어요.
음.
근데 어, 해운의 봄에는 망신살이라는 거는 좀 이제 뭐 구설, 시비, 사람들 간에 내가 좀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것들, 이런 망신수가 좀 뻗칠 수가 있거든요.
아, 음.
그래서 입 조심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거. 근데 겨울에는 이 불필요한 사람, 불청객이 내게 다가오는 것들이 좀 있어요.
음.
그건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.
음.
그런 것들은 좀 있다고 볼 수가 있고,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유혹이 들어온다든지, 어, 어떤 사람이 뭘 해보자고 한다든지, 이런 것들은 조금 내 스스로 판단을 해서 자를 건 조금 자르고 지나가는 해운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고, 어, 조금 돌다리 두 번, 세 번 두드려보고 가야 되는데, 어, 뭐 새로운 것들만 안 건드리면 괜찮은 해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음.
응.